네, 31자 말씀 우리 로마서 11장 25절부터 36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저부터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 신비, 하나님의 신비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듯이 이 사도 바울의 마음 안에는 이스라엘 민족, 자신의 민족을 향한 말할 수 없는 안타까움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받았고 모세가 있고 다윗이 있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정작 그 모든 구약 성경과 또 구약의 예언자들과 선지자들과 아브라함을 비롯한 모든 구약의 우리의 조상들이 의미하는 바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를 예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에 대해 눈이 가려져서 여전히 율법주의적인 자기의 의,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를 고집하고 거기에 갇혀있는, 그래서 참 감람나무로부터 떨어져 나감을 받아 하나님의 저주와 심판 아래 있는 이 말할 수 없는 이 고통, 이스라엘 민족을, 자기 민족을 향한 이 말할 수 없는 고통을 사실은 호소하고 있죠. 이 고통이 더욱 가중되는 것은 사도 바울도 한때 그런 이스라엘의 우둔함과 어리석음에 철저하게 가려져 있었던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 고통은 더욱 크죠. 왜냐하면 그 어리석음이 얼마나 지독한 어리석음이고 그 어리석음이 얼마나 큰 저주스러운 어리석음인지를 그 어리석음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벗어나고 보니 이것이 더 크게 보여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 로마서를 관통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마음은 바로 그와 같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아픔, 안타까움이 사실은 녹여져 있는 그런 서신서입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은 서론과 본론 부분에서, 특별히 서론 부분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악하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서 그 누구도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가 없다. 율법을 허락하신 이유는 그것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됨을 얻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였음을 아브라함을 통해 또 모세를 통해 설명해 주죠. 아브라함이 의롭담을 얻은 것은 율법을 받기 전이고 행함으로 말미암은 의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담을 받았음을, 할례는 그것에 대한 표지였음을 쭉 논증을 합니다. 구약 성경을 가지고 구약의 예언자들과 또 구약의 조상들을 통해 논증을 하죠. 그것이 바로 로마서의 본론입니다. 로마서의 서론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고, 본론에서는 행함으로 받는 의가 아닌 오직 믿음으로 받는 의라는 이 사실을 구약 성경과 구약의 예언자들의 말씀들을 통해서 계속해서 논증을 하죠. 이제 그리고 나서 이제 로마서 후반부에 가면서 이제 그 이해할 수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타락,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저주, 그 고통스러운 그 모든 현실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 구원의 경륜을 설명함으로써 이 모든 것들이, 이렇게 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안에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설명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은 반드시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회복은 이 구속사적인 사역에서 필연적으로 이루어지게 될 결론이다라는 사실을 사도 바울은 강조하기 시작합니다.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회복은 이스라엘의 영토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구약적 사고방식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회복은 예루살렘에 파괴된 성전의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도 바울이 지금 논증하고 있는 복음적인 세계관의 정면으로 반박하고 대적하는 비성경적인 가르침이요, 사실상은 정치적인 의도가 담겨져 있는 불순한 신학적 해석입니다. 이스라엘의 영토 회복과 또 이스라엘의 성전 회복은 이스라엘의 회복과는 이제 더 이상 아무런 상관이 없는, 그거는 이미 폐기된 구약적 사고방식이죠. 예수님이 왜 성전을 파괴하셨겠습니까? 이제부터 진정한 성전은 내 몸이다. 예수님께서 왜 이스라엘의 영토를 회복시키지 않고 그렇게 내버려 두셨겠습니까? 이제 그들이 회복해야 할 영토는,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야 할 안식의 땅은 더 이상 저 땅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이 들어가야 할 영원한 안식의 땅이지. 저렇게 혈과 육의 전쟁을 통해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그 땅이라 하며 그 땅을 회복하는 것이, 그런 식으로 하여 영토를 회복하는 것이 지금 이스라엘의 회복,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회복이 아니다. 그것이 지금 이 사도 바울이 이 로마서에서 논증하고 있는 핵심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들이 회복해야 할 땅, 그래서 그들이 들어가야 할 영원한 안식의 땅, 그들이 회복해야 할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다. 이제 그들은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반드시 이 종말론적인 역사의 완성을 앞두고 그와 같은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임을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통해서 풀어주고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 고통의 해석이죠. 정말 이 민족을 향한 사도 바울 안에 있는 이 말할 수 없는 고통, 아픔, 그 안에 하나님의 신비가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우둔하게 된 거, 오늘날의 유대인들이 저렇게 우둔하게 된 것은 이방인들의 수가 충만해질 때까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행하신 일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혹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해결되지 않고 해소되지 않는 마음의 고통과 아픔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모든 것에는 뭐라 그래야 되죠? 그걸 저도 정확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는데 다른 면이 있는 거예요. 좋은 면이 있으면 나쁜 면이 있는 겁니다. 좋은 일, 아무리 우리 삶에 좋은 일이 있어도요, 그 좋은 일만큼의 그 좋은 일 때문에 생기는 어려운 일들이 있어요. 모든 게 반대급부라고 그러죠. 반대급부. 이제 단어가 생각이 났습니다. 반대급부가 있습니다. 항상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일이어도 그것이 그냥 좋은 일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 좋은 일 안에는 우리를 어렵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일이 항상 같이 딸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삶을 어렵게 만드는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이 아무리 어려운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아무리 우리의 삶에 고통을 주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냥 그것이 그냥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안에는 우리에게 정말 유익이 되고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반대급부가 그 안에 함께 딸려오게 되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에는요, 좋기만 한 일은 없습니다. 반대로 나쁘기만 한 일은 없습니다. 좋은 일 안에 어려운 일도 있는 것이고, 어려운 일 안에 좋은 일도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하나님께서는 사람으로 하여금 지나치게 우쭐대지도 않고, 그렇다고 지나치게 절망적이지도 않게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오직 하나님에게만 둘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일들 가운데 신비를 담아두셨다라는 겁니다. 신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우둔하게 된 것 너무나 고통스럽죠. 그런데 한쪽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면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만 바라보면 한없이 고통스럽죠. 절망적이죠. 도대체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 도대체 왜 이러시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죠. 여러분, 조금 더 크게 세상을 바라보십시오. 좀 더 넓게 우리의 시야를 한번 넓혀보십시오. 유대인들이 저렇게 지독하게 어리석어져 있는 상황 속에서 유대인을 제외한 수많은 이방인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고 있고 돌아오고 있고 돌아왔다. 대표적인 예가 대한민국이다. 그렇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고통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신비, 이해할 수 없는 일 가운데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위대한 신비가 바로 이 역사 속에, 특별히 이스라엘의 역사 속에, 이방인의 역사 속에 이루어지고 있음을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렇게 함으로써 26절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이렇게 되어 있죠. 아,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이 처음 선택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인 가운데 오셨지만, 그러나 저 유대인들이 저렇게 지독하게 우둔하게 되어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고 교회를 불태우고 크리스천을 박해하고, 자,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방인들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것이었구나. 그럼 이제 유대인들은 어떻게 되는가? 그럼 이방인들만 구원받고 끝나는가? No. 이방인들의 충만한 수가 그렇게 들어오게 되면, 그렇게 됨으로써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참고로 여기서 말하는 온 이스라엘은 유대인 모두가 구원을 받는다는 얘기가 아니라 유대인 가운데 선택받은 자가 구원을 받게 될 것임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렇죠? 그게 이스라엘의 회복이에요. 이스라엘의 회복. 이스라엘의 구원. 이게 이스라엘의 회복이죠. 그리고 그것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이스라엘의 회복의 의미입니다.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내가 그들을 다 그들의 죄를 사할 때, 그들을 구원할 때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바로 이것이 내가 이루겠다고 약속한 구약에 예언된 언약이다, 그 얘기예요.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의 은사, 선물들, 그리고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와 같은 놀라운 선물들을 주셨고, 그렇죠? 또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셨는데, 이것이 그냥 이루어진 일이 아니다. 여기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선택받은 그 민족을 저토록 우둔하게 내버려 두지 않으실 것이고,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구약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부르심대로 반드시 회복하실 것이다. 이것이 역사적인 종말이다. 그러니까 종말을 앞두고 이루어지게 될 아주 중요한 종말론적 표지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이스라엘의 회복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리스도께로 돌아오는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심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약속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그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된다. 특별히 그 약속과 멀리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하나님의 약속이 하나님께서 스스로 파괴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 모든 하나님의 약속과 멀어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멀어짐을 통해서 약속에 가까워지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약속을 스스로 파괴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모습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되어져 가고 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신비라고 부르는 거예요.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이제 긍휼을 입었는지라. 이방인들은 하나님을 몰랐죠. 우리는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우리가 긍휼을 입게 되었다 이거예요. 이와 같이 31절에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 위치가 바뀐 거예요. 이제는 십자가의 구속사적 언약의 관점으로 보면 이제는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되었고 유대인들이 이방인이 된 거예요. 원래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었고 이방인들은 언약 바깥의 백성들이었다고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의 그와 같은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와서 이들이 참 감람나무에 접붙여지고 유대인들은 참 감람나무에서 떨어져 나간 거예요. 이건 바꿔 말하면 십자가 언약적 관점으로 보면 이제는 이방인들이 유대인이 된 것이고 유대인들이 이방인이 됐다는 얘기예요. 자, 이와 같이 이제는 이방인들, 너희가 하나님의 언약 밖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온 것처럼 이제는 십자가 구속 언약 바깥에 있는 저 유대인들이 이제는 그들의 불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그들이 다시 긍휼을 얻어 이 십자가의 언약 안으로 들어와 언약 백성이 되게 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구속사적인 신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여기서 조금 더 깊은 또 사도 바울이 로마서 전체에서 설명하고 있는 이 십자가의 복음의 참된 의미를 계속해서 강조합니다. 이들이 이렇게 된 거, 하나님이 이방인을 구원한 거, 이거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님을 가르쳐주기 위한 거. 이게 십자가의 복음이야.
자, 유대인들을 저렇게 내버려 두는 거, 이것 역시 동일해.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만, 긍휼로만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또 그와 같은 십자가의 복음이 역사할 수 있도록 그들을 저토록 순종하지 않는 패역한 상태로 내버려 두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은혜를 은혜되게 하고자 하시는 것, 십자가의 복음을 선명하게 드러내고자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이 구속사적인 신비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목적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 모든 신비, 지금 설명드린 이와 같은 이 모든 신비를 통해서 결국은 뭐가 더 드러나는 거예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함으로 말미암는 것이 아닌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얻게 되는 것이요, 이것은 오직 하나님의 긍휼의 선물로서만 주어지는 것임을 이 모든 구속사적인 신비가 드러내고 있다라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깊도다. 33절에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그 일들을 우리가 어떻게 헤아릴 수 있으며 우리가 어떻게 찾을 수가 있겠어요? 바닷속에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고 계시는지를, 저 땅 깊은 곳에서 하나님이 지금 어떤 계획들을 갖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어떻게 헤아리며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찬양하는 거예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찬양하라. 그렇죠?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사도 바울의 찬양으로 오늘 본문이 마무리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말씀을 특별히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속사적인 그 신비, 경륜, 인류 역사의 흐름을 말씀하고 계시지만, 동시에 이것은 또 우리 개인의 삶에도 또 동시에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개인의 삶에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과 상반된, 하나님의 부르심과 상반된 다양한 이런저런 환경과 사건들 안에는 우리가 다 찾을 수 없고 헤아릴 수 없는 하나님의 풍성한 지혜와 지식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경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뱃속에서 아기의 뼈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아이의 심장이 어떻게 생겨나는지 우리는 도무지 알 수가 없죠.
우리의 배 안에서 일어나는 일도, 우리의 배로 낳은 우리 아이 안에 일어나는 일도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는데, 우리의 인생 안에 잉태되어져 지금도 만들어지고 세워져 가고 있는 그 하나님의 그 깊은 지혜와 지식의 뜻을 우리가 어찌 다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오늘까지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가도 내일 하나님이 보이게 하실 수 있는, 오늘까지도 완전히 다 허물어져 있는 상황이랄지라도 내일 해가 동트는 그 순간 모든 것들을 다 새롭게 세우실 수 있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을 이 유한한 인간이 어찌 다 이해하고 헤아릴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향한 하나님의 뜻, 지금은 그 뜻과 계속해서 멀어져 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상황을 통해 하나님의 뜻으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개인의 삶에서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선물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으며 하나님께서 이루겠다 하신 그 언약은 반드시 성취될 것을 믿음으로, 비록 지금 내 눈과 내 마음에는 선명하게 와닿지 않지만 그 하나님의 깊은 지혜와 지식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오늘도 승리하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위대하신 하나님의 그 깊은 지혜와 그 지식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후회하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은 돌이킴이 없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과 상관없이, 우리의 마음에 느껴지는 것과 상관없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선하신 뜻을 이루실 것을 확신하며 오늘도 감사와 기쁨의 삶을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았고 주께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